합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냐? 하나님은 한 분이시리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나 성경의 모든 것을 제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아멘. 신앙은 선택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세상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하고 나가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오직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했다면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해야 되고 세상을 사랑한다면 세상으로 나아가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인생은 늘 선택이고 신앙인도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신앙은요, 늘 어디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도 삶은 율법이 아니라 은혜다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왜요? 삶은 선택인데 우리가 율법보단 뭘? 은혜를 선택하면서 살아가자는 말씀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갈라서 보면 율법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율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고 있지만 최종 판단을 하는 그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율법의 존재의 이유는 우리를 죄인을 깨닫게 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경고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율법을 지키는 것도 성도의 의무이며 책임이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율법에는 세 가지 이런 개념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첫째, 문자적인 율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뭡니까? 성경에 말한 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우상숭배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그 계명 자체를 문자 그대로 지키려고 하는 율법적인 어떤 모습이 있습니다. 둘법적은 둘째로는 해석상의 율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라는 실제의 뜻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해석해야 한다는 거죠. 전쟁터에서 군인들이 상대방의 적을 죽이는 것을 살인죄로 규정하지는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정당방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포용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도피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엇이 살인인가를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즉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께 생명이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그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라는 뜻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법 자체도 중요하지만 법 해석의 의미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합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으로 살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바로 해석상의 율법입니다. 세 번째로요, 율법은요, 하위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율법보다 더 높은 상위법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율법을 위반해도 그것이 정당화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안식일에 거룩하게 지키려고 하는데 구덩이에 소가 빠지고 자기 자녀가 빠지면 구해내지 않겠습니까? 뭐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하나님의 속한 생명도 뭐하다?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즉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때문에 생명을 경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생명의 법이 더 율법보다 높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죽어가는 환자가 있는데 안식일이라고 치료하지 않아야 될까요? 아니죠. 치료해야죠. 그게 뭡니까? 율법보다는 상위의 법이 늘 우리에게 뭐하다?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예닮 가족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율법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율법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율법도 하나님 말씀이다. 잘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 율법을 잘 지켜나갈 힘도 지식도 경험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려고 노력해도 나의 죄성 때문에 늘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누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십자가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뭐요? 율법을 넘어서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 속에서 승리하게 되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요? 율법의 삶이 아닌 은혜의 삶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율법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정죄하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나와 다른 사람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다를 때마다 정죄해야 될까요? 아니라는 거죠. 나는 없고 나만 그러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율법의 정신을 벗어나서, 율법의 정신을 벗어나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은혜의 법 위에 서야 합니다. 뭐예요? 덮어주는 것입니다.
그래, 그럴만하니까 그러겠지. 덮어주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삶 속에서 끊임없이 정죄하고 싶은 우리의 죄성이 올라오고 우리의 옛 모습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은혜의 법, 덮어주는 사랑의 모습으로, 아가페와 같은 사랑의 모습으로 섬겨갈 수 있는 우리 예담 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예담 가족 여러분들, 율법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은혜가 삶의 중심으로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도 넉넉하게 살아가시고요. 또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자로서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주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일주일에 딱 중간인 지점이에요. 앞으로 남은 삼 일 동안도 정죄하기보다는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예담 가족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저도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제 백신도 더 점점 더 맞아가고 있고요. 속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교회 나오십시오. 함께 예배드려야 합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 전에 오면 담대하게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오셔서 우리 함께 방역수칙을 잘 지켜가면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예담 가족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삶은 선택인데 주님, 율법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은혜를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을 떠나는 동안에 아버지 삶의 모습이 율법같이 정죄하는 자가 아니라 은혜처럼 덮어주는 사랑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